자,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우리 매니아님 다육이 정리하시는 것 좀 올려드릴게요. 화분 포함이고요. 화분 포함이고, 좀 가격이 조금씩 다르긴 한데 거의 8만원 정도 해요. 이런 다 세트가 다 이제 화분 포함해서 8만원 아이들이 많고요. 요건 또 7만원이네요. 이 아이들 화분채 가고요. 그리고 너무 큰 아이들 있죠. 요렇게 너무 지금 화분하고 지금 흙이 너무 많이 들어간 아이들은 좀 너무 크다 싶으면 뽑아서 갈 수도 있어요. 화분은 보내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역시 만약에 나는 여기 찾아와서 화분채 그냥 들고 가시겠다 하시는 분은 10,000원 빼드립니다. 만약에 뭐 세트가 8만원이다 그러면은 7만원에 그냥 와서 가져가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매니아님 특징은 같은 화분끼리 되도록이면 같은 화분끼리 다 모아 놓으셨어요. 요것도 지금 같은 화분 수제분 여주분 같기도 한데 요거 다 모아 놓으셨고, 되도록이면 같은 화분끼리 모아 놓으셔서 그런 또 장점이 있네요. 같은 화분끼리 이렇게 모아 놓으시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예, 또 이렇게 구매하시는데 또 그런 거 참고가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지금 같은 화분끼리 좀 모아 놓으셨고요. 또 있습니다. 이쪽에도 이렇게 거의 이제 뭐 8만원 또는 7만원, 여기는 7만원 아이들이네요. 그렇게 돼 있으면 한번 다 볼게요. 1번 세트입니다. 1번 세트. 1번 세트. 자, 여기는 이제 8만원인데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예요. 12개인데, 요 화분채 다 가는 거예요. 지금 다, 지금 요것도 창금이네요. 브리또 자금, 뭐, 테이로사, 지금, 이름은 다 있어요. 라즈베리, 뭐, 요거는 다크 크리스마스, 이는 뭘로고요. 요게 이번에, 요게 러블리 베어네요. 러블리 베어. 그리고 백봉이고요. 이렇게 해서 여기 12개죠. 맞나? 9개, 10개, 11개네요. 11개, 11개죠. 요 아이들 다 가는데 8만원에 가고요. 혹시나 가져오러 오시면은, 이제 7만원에 드리는 거죠. 자, 2번입니다. 2번은 요 롱분, 요런 화분 있잖아요. 요것도 지금 매니아님이 막 뭐 10,000원 정도에 사셨던 그 화분이래요. 곱상분이고요. 요 롱분 아이들만 다 모아 놓으셨어요. 그러니까 되도록이면 같은 화분끼리 모아 놓으셨는데, 여기도 한 9종류 되는데, 요거는 10종 정도 되네요. 요거는 요거까지 다 드린대요. 요거까지.
자, 리틀 장미금도 있고요. 자, 요 아이들 아리엘도 있고 연지곤 곤지 환엽이라고 써있네요. 흑장미도 있고, 흑장미도 요 금기가 있는 것 같고, 여기도 자, 에보니 환엽 에보니 같은 거, 블루 드래곤 이렇게 해서 요게 다 이렇게 갑니다. 요거 2번 세트 80,000원입니다. 화분채 다 가요. 3번도 80,000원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요거 지금 화분이 같고요. 여섯, 요거는 금이죠. 요것도 금이고요. 7, 8, 9개죠. 이렇게 해서 요 아이들 화분채 다 가는 아이들입니다. 자, 염자. 요것도 목장미 종류 같고요. 요게 플레르 블랑 같아요. 플레르 블랑 군생. 요거는 금인데 수영금 같기도 해요. 멀로금. 멀로금이에요, 요거. 멀로금. 로또. 몰게인. 어머나, 가르시아도 있네요. 치아와 요 가르시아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 아이들이 3번 80,000원입니다. 직접 가지러 오시면 70,000원에 가져가시면 돼요. 4번입니다. 4번은 좀 아이들이 화분도 되게 크죠. 자, 요런 분들이 있는데, 자, 여기 옆에 거는 앙판금이고요. 앙판금. 그리고 요게 요거 레인드랍? 그거는 뽀글뽀글 지금 여기 나왔죠. 지금 뭐라고 하죠? 돌기가 나왔죠. 여기는 마커스 금이고요. 요것도 80,000원이네요. 4번. 마디바. 소울민트. 요게 이름이 없네요. 요거는 제이드스타 같은데요. 그리고 얘가 멋지네. 루돌프인데 이렇게 멋있어요. 루돌프. 그리고 요것도 창 종류 있고요. 요것도 지금 요거 국산분이죠. 다 여주분이죠. 여주분. 요것도 다 여주분이에요. 이렇게 비슷한 화분끼리 다 모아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4번 80,000원입니다. 5번입니다. 5번은 지금 화분도 크거니와 다 여주분이에요. 다 여주분이고 지금 대품들이에요. 거의 대품들이기 때문에 요 5번만 100,000원이에요. 100,000원. 자, 그래서 요게 이름이 안 보이네요. 블레프 요것도 금인데요. 요거 무슨 금인지. 자, 요거 치아와도 군생이고요. 요거는 라즈베리 아이스. 얘는 핑크루비. 요거는 오렌지 멀로. 요것도 수제분이네요. 이렇게. 요것도 다 지금 이름 있는 분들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좀 엄청 무거울 거예요, 아마. 요거는 100,000원입니다. 5번. 6번입니다. 6번. 6번도 한 9정 정도 되는데 요것도 좀 중품 정도 좀 사이즈가 좀 커요. 자, 오팔리나이고요. 자, 요거는 이름이 안 보이네요. 문스토. 좀 멀어가지고. <laughs> 자, 센세이션 창이고요. 제이드스타, 링구아스, 그 다음에 레드쿠스. 요거는 컨투어링, 요거는 오아리라는 창입니다. 이렇게 해서 6번. 요것도 지금 화분 4종류가 지금 같은 화분을 넣으셨고요. 여기 사각분들도 좀 비슷한 화분들을 다 넣으셨어요. 그래서 6번 요건 8만원입니다. 분채 다 갑니다. 보통 9종, 8종 뭐 어떤 거 더 되는 것도 있는데 화분 포함해서 하나당 만원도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요거 버클리 금입니다. 그리고 여기 블랙 뭐라고 써있네요. 블랙. <laughs> 그 다음에 요거는 티피철화 같아요. 자, 아보카도 크림이고요. 여기 콜로라타. 자, 이거는 이름이 없네요. 여기 창금인데요. 여기 금기가 엄청 잘 들어갔는데, 예. 이렇게 창금 군생이고요. 요거는 립스틱. 요것도 이거 백강수제분이죠. 그래서 분을 이제 똑같은 걸로 다 모으셨기 때문에 이런 중구난방 있는 것보다 또 좋겠죠. 7번 요것도 8만원입니다. 8번은 좀 뿔분에 있는 게 좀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셋, 네 개가 좀 뿔분에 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자, 요거는 여주분이죠. 여주분. 자, 요게 자, 오렌지 샴페인입니다. 자, 브래들리 군생이고요. 이건 백봉입니다. 백봉. 그리고 요게 온슬로우죠. 온슬로우. 요거는 마룬힐입니다. 마룬힐. 스노우 엘리엘. 스노우 엘리엘. 자, 요건 새벽별. 자, 요거 새벽별이고요. 요거 독일 샴페인. 요것도 그냥 있고요. 이름이 없네요. 도테랑. 요건 집시. 요거는 핑클로즈예요. 핑클로즈라는 아이인데요. 이것도 창종류고요. 요거 다 갑니다. 요게 분채 배송됩니다. 혹시나 가지러 오시면 7만원에 드립니다. 8번이었어요. 9번. 자, 얘가 프리모리입니다. 프리모리. 아, 이거 유명했던 애죠. 프리모리. 얘는 피가르고요. 그린 샴페인. 마르셸. 요거는 9번은 7만원이에요. 마르셸. 핑크 루비. 자, 요건 모르겠네요. 자, 나 커피 먹었는데. 샤이카. <laughs> 고구마 먹어야지. 자, 파이어필라. <laughs> 얘는 이름이 없네요. 얘는 러블리 베어. 그래서 요것도 이렇게 거의 비슷한 화분끼리 모으셨어요. 자, 요거 9번은 7만원에 갑니다. 만약에 가지러 오시면 6만원에 가져가시면 돼요. 는 10번입니다. 10번. 10번은 8만원이죠. 요게 불새 철화와 쌩얼이 같이 들어있고요. 요거는 자가로즈입니다. 자가로즈 독일 샴페인 군생. 요거는 창 있고요. 자, 흑장미 교배종. 요것도 무슨 금 종류 같은데 이름이 없네요. 요거는 엔시아 치아와. 그 다음에 요거는 이름이 없는데, 이거 화분 이쁘네. 요거는요. 요것도 이름이 없고, 요거는 파랑색까지 해서 요거 10번 8만원입니다. 8만원입니다. 요것도 8만원이네요. 자, 마르쉐릴 있고요. 요거는 8,000대 철화죠. 요거는 8,000대 철화인데 잘못 쓰셨네요. 홍포도. 요게 이름이 크라시온 라이언이죠. 크라시온 라이언. 그 다음에 얘는 로망이고요. 요 아이는 말간. 그리고 요게 요렇게 직사각형 분에 있는데 <laughs> 두 개씩 있어요. 종류가. 여기는 저거죠. 우리 하여튼 이게 두 개씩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종류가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개씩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화분들을 좀 비슷한 아이들을 지금 모아놨어요. 화분 가격도 안 나오는 거죠. 자, 11번 8만원입니다. 2번입니다. 12번도 8만원입니다. 요거 수군생도 있고 요거까지 가봐요. 샴페인, 러블리베어, 독일 샴페인, 모건뷰티, 원종 모건뷰티예요. 자, 치아와가 있고요. 블루드래곤. 그 다음에 요거는 창금이에요. 요거 에보니 무슨 금이라고 써 있어요. 모르겠어요. <laughs> 와인피치. 와인피치도 거의 금 종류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수제분인데 도란도란 수제분이에요. 제가 예전에 소개시켜줬던 도란도란 수제분이 지금 들어가 있어요. 도란도란 수제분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12번 8만원입니다. 13번이에요. 13번도 여기 좀 큰 화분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죠. 자, 요거 8만원입니다. 요게 자가로즈입니다. 자가로즈 군생이고요. 아이고, 햇빛을 가리려면 다 가려야 되겠네. 그 다음에 요거는 올펫입니다. 오, 올펫이 이렇게 묵둥이가 있어요. 올펫. 이렇게 해야 될까? 이렇게? 햇빛이 너무 강한데. 요거는 릴리시나 금입니다. 릴리시나 금. 그리고 이거는 수연 색깔이 이렇게 나왔죠. 금일 수도 있어요. 수연 금일 수도 있고. 요거는 글램핑크입니다. 글램핑크. 요건 독일 샴페인. 그 다음에 요거 창 하나 있고요. 또 요거는 슈퍼클론입니다. 까맣죠. 그 다음에 요거는 이름이 없는데 요것도 화분 좀 같은 걸로 되도록이면 모아놨어요. 자, 13번 8만원입니다. 4번입니다. 14번. 여기도 이렇게 같은 분을 모아놓으셨는데요. 요게 제스타고요. 마디바. 홍영, 이거 금인가요? 홍영 금 같아요, 이게. 그 다음에 요게 비바칠레. 그리고 아이고 아이고 안 보인다. 르노아르입니다. 르노아르. 얘는 타우루스 창입니다. 빨간 창이죠. 요거는 저거 라꾸분 같아요. 여기 또 이렇게 이름이 없는 아이들 좀 있고, 이것도 지금 같은 분을 다 모아 놓으셨는데, 얘가 원종 대하 백금입니다. 원종 대하 백금. 얘가 젤리 같은데, 예, 골드 젤리네요. 골드 젤리. 그리고 얘가 레드 선샤인 이렇게 해서 창 종류도 이렇게 사각분에 잘 담겨져 있어요. 자, 요거는 7만원입니다. 자, 14번은 7만원입니다. 15번입니다. 15번도 7만원입니다. 자, 요것도 창에 피멍이 많이 들었죠. 요것도 같은 화분끼리 좀 모아 놓으신 거라서, 요건 엔시아 치아와 군생이고요. 요게 메텔이고요. 요거는 스노우바니 군생이고요. 요게 이름 뭐예요? 치아와? 보트랑?
다육소스? 이건 치아와고요.
엔시아 치아와고요.
NCR 치아와고, 얘는 다크호스?
요게
타우러스, 사우러스?
타우루스입니다. 타우루스 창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또 같은 화분들을 이렇게 모아 놓으셨는데, 좀 이거 분도 크고 그렇죠. 요거는 뭐 10,000원도 택배비를 포함한다면 사실 택배비를 하셔도 이거 하나에 10,000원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10,000원도 안 되는 거지, 그치? 아, 이렇게 해서 요거는 15번 70,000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거 매니아님 또 정리하시는 또 화분도 이렇게 준비해 드렸어요. 항상 이렇게 매니아님 거 이렇게 화분채 나가는 거는 거의 완판이 금방 돼요. 그래서 좀만 늦게 하시면은 안 되니까 빨리, 아, 이거다 싶으면 빨리 문자 하세요. 빨리 문자 하시고요.
가져오러 오시는 분들은 여기서 무조건 10,000원 할인이 되는 거죠.
10,000원 할인해 드려요.
그러면 뭐 화분값 이거 진짜 10개 뭐 이러면
그러면은 뭐 그냥 뭐 7만원 또는 6만원에 사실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위치가 혹시 산골다육이 아시나요? 산골다육이 매니아님이라서 기흥시, 용인시 고매동 고매동에 위치하고 있어요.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구매동.
그러니까 이거 만약에 가지러 오실 분들은 이제 매니아님께 전화하셔서 문자하셔서 위치 알려주세요 하시면 다 알려주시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아, 근데 멀어서 못 오시는 분은 어떻게 해요? 그냥 택배 하셔야지.
택배 해야지.
<laughs> 택배 하셔도 됩니다. 네, 빨리빨리 연락하세요.